저부터 여러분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화 형의 주연 배우 조정석, 도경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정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경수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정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곳이 저희가 예상했던 인원보다 훨씬 더 많은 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질서를 좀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앞에 있는 사람을 밀친다거나 또 저희가 마련한 라인보다 더 다른 쪽에서 이제 뭐 관람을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사고가 우려가 됩니다. 곳곳에 계신 저희 진행요원, 안전요원분들의 안내를 잘 따라주세요. 질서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예. 아니 그나저나 이분들이 지금 뭐 하트도 많이 날려주고 계시고 영화를 보시게 될 아마 첫 번째 관객분들이실 텐데 영화 소개를 좀 간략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laughs> 네, 일단 이렇게 밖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재밌어요. 저희 영화 예. <laughs>
와,
예, 사기전과 10범인 형과 예, 옛날 국가대표 유도 선수, 전 국가대표 유도 선수인 동생이 동거를 하면서 그냥 보세요.
예.
하여튼 재밌어요.
그래요. 무조건 무조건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하트 150만 개를 돌파했고요. 하트 계속 눌러주세요. 220만 개 돌파하면은 저희가 또 엄청난 이벤트가 있을지 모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쪽에 우리 남학생분들인가요? 손도 한번 들어주시고요. 아, 여군분들이시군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예. 아, 제가 이런 큰 실례를. 자, 지금부터 저희가 허락된 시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빼빼로를 나눠 드릴 텐데요. 한 3분 내지 5분 정도만 무대로 모셔서 묵찌빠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갈색 코트 입으신 분, 나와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카키색 코트 입으신 분 나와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노란색 줄무늬 나와주시고요. 노란색 줄무늬. 자, 일단 이렇게 세 분만 진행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참가번호 1번부터 올라와 주세요. 우리 갈색 코트 입으신 분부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나에게 있어서 조정석, 도경수란 배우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 인생이 빛과 소금이에요.
인생의 빛과 소금. 예. 아, 누가 빛이고 누가 소금이죠?
오빠가 빛이고 오빠가 소금.
아, 조정석 씨가 소금이고 도경수 씨가 빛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빼빼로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그래요. 예, 예. 지금 두 분과 두 배우분과 게임을 함께 하실 텐데 묵찌빠를 하실 거예요. 조정석 씨와 묵찌빠 한번, 도경수 씨와 묵찌빠 한번 하셔서 단 한 번이라도 이기면은 대형 빼빼로, 이렇게 큰 빼빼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가위바위보! 아! 졌어요. 졌어요. 조정석 씨가 이분의 바람과는 다르게 이겨버렸어요. 도경수 씨가 져주시면 돼요. 자, 묵찌빠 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자, 도경수 씨 차례, 도경수 씨 차례 어떻게 갈까요?
아니요, 제가 진 거예요.
아, 졌어요?
졌어요.
좋습니다. 빼빼로를 직접 전달해 주시기를, 빼빼로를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묵찌빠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네, 경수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조정석 씨, 조정석 씨랑도 예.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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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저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고요. 자, 잠깐만요. 2번. 네. 많이 부러우시겠지만 조금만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바로바로 게임 진행할게요. 보! <laughs> 아, 조정석 씨는 묵찌빠의 신이에요.
하나, 가위바위보, 파이파이 찌.
자, 도경수 씨 갑니다. 가위바위보. 아, 그래도 수고해 주셨으니까 예. 이번에는 조정석 씨께서 고맙습니다. 아, 뭐. 네, 가볍게 가볍게. 네, 고맙습니다. 저쪽으로 퇴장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참가번호 3번입니다. 자, 좋습니다. 네. 지금 뭐예요? 아, 배경화면이 도경수 씨. 아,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나에게 도경수란?
이상형 완벽한
완벽한 이상형. 좋습니다. 나에게 조정석이란?
완벽한 이상형 두 번째.
완벽한 이상형 두 번째. <laughs> 좋습니다. 아. <laughs> 자, 조정석 씨 지금 팬분들의 바람과 다르게 계속 이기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가위바위보! 이겼어, 이겼어. <laughs> 도경수 씨 가위바위보!
좋습니다. 예, 빼빼로 선물로 나눠드리고, 예, 우리가 또 너무 악수 정도만, 가볍게 악수 정도만 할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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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뭐 이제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뭐 즐거운 게임을 하고 싶지만 뭐 현실적으로 시간적으로 또 제약이 많기 때문에 세 분에게만 기회를 드린 점은 조금 양해를 구하겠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모두와 포옹할 수 있는 캡처 타임을 줄게요. 여러분들 모두를 안아주세요. 한번 이렇게 넓은 팔로. 예, 이렇게 여러분 마음속으로 안겨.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참고로 그리고 게임에 주셨던 세 분은 네이버 V앱 라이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지금 얼굴이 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 괜찮아요? 그 부분은 제가 좀 미리 사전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늦게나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예, 여러분들의 진정한 이상형 두 분과는 좀 아쉽게 작별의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예, 헤어지기 아쉽죠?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새벽 3시부터 왔다고요? 어우, 왜 그러셨어요? 예, 추운데. 아무튼 하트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영화를 개봉하면 보시면 그 아쉬움 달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참고로 지금 마지막 인사 듣기 전에 하트가 180만 개를 기록했거든요. 박수! 근데 중요한 거는 1탄 때 저희가 몇이었죠, 하트가?
220만.
220만. 이왕이면 기록 경신하면 좋지 않을까요? 많이 많이 계속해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기록 경신되면 스팟라이브 3탄을 또 준비할 거예요. 예, 그때도 한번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두 분의 마지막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정석 씨부터요.
네, 여러분 너무 <laughs> 네, 정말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형 24일 날 개봉입니다. 네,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경수, 두영이 경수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도경수 씨의 인사 말씀도 들어볼게요.
네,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두 분이 함께 아름다운 주연 배우로서 포옹하는 모습 보고 싶으세요? 두영이와 두식이의 포옹 보고 싶으세요? 지금 190만 돌파 거의 다 됐거든요. 두 분이 포옹하면 왠지 200만 돌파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원하시면 박수! 네, 두 분이 앞으로 열심히 하자고 또. 아, 좋습니다.
하트 좀 보내드릴게요. 하트 좀 보내드리죠.
그래요, 하트. 하트 좀 쏴주세요, 하트. 여러분 두 분이 하트 날려드릴게요. Wow, good.
<laughs> 아, 좋습니다. 이렇게 팬 서비스가 뛰어난 두 분인데 당연히 우리 영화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하트 계속해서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사진 찍느라 바쁘시겠지만 이 자리에 계신 분들만 하트 눌러주셔도 203, 200만 돌파했습니다. 200만 돌파했습니다. 곧 될 것 같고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무튼 11월 24일 개봉하는 영화 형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스팟라이브 3탄도 예고가 돼 있어요. 3탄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 그냥 보내드리지 않을 거예요. 포토타임도 가질 거고 여기 있는 빼빼로 다 나눠드릴 거거든요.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조정석 씨와 도경수 씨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어디서? 아, 왼쪽부터 봐주시죠. 왼쪽. 아니, 가운데. 자, 영화 형의 주연 배우 조정석, 도경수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왼쪽에 계신 취재진과 팬분들 향해서 포즈 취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중앙 가운데 쪽에 계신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포즈 취해 주실까요? 너무 잘생기고 너무 귀엽죠? 자, 이어서 오른쪽에 계신 취재진분들도 포즈 취해 주실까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강의실에서 이곳을 지켜보고 계신 분들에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강의실 쪽에도 저쪽에도 위에 계시고, 아, 우리 성신여자대학교 감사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하트가 210만을 돌파했고요. 당연히 220만 돌파는 기정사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록 경신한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이만 물러나지만 두 분은 여러분들에게 빼빼로를 나눠드릴 겁니다. 앞으로도 조정석 씨와 도경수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11월 24일 개봉하는 영화 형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V앱 스팟라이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하고 날씨 추운데 어여 이제 저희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또 경수랑 놀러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Hessens Glück, Pfungstädter.